자, 다음 스테이지. 네네네네. 이게 뭐라 하더라 아까? 크릴 고래? 뭐랬죠 여러분들? 이거 드릴 있는 고래를 얘 뭐라 했었지? 일로와 바다사자야. 여러분들 아까 쟤를 뭐라 했었죠? 왜 맞아줬어 내가. 저 고래 이름이 뭐였지? 뭐였지? 아, 일각고래, 일각고래. 와. 아, 근데 여러분들 저게 실제로 있던데. 이거 뿔이 이렇게 있는 고래가 진짜 있더라고요. 얘가 범고래인데. 아니, 근데 전 개인적으로 범고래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고래 중에선. 저 개인적으로 범고래가 좀 제일 멋있는 것 같아. 범고래도 육식이던데. 아, 밑에 있는 게 범고래. 아, 근데 범고래 진짜 멋있다. 와. 근데, 아, 아니다. 근데 여러분들 곰도 원래 근데 바닷속에서 저렇게 잠수해서 다녀요? 아니구나. 얘는 표범이구나. 오케이. 자, 전투기 먹을 차례. 전투기 일로와. 전투기 일로와. 전투기 일로와. 오케이. 전투기가 까불면 전투기 일로와. 전투기 일로와. 전투기 일로와. 전투기 일로와. 전투기 일로와. 전투기 일로와. 오케이. 전투기 일로와. 자, 한 대도 안 맞습니다. 저 정도는. 자, 먹어주면서, 먹어주면서. 아, 맞았어. 헐. 헐, 맞았어. 헐. 헐, 맞았어. 헐. 오케이. 자, 먹어주고. 자, 먹어주고. 자, 먹어주고. 나이스! 범고래야, 너희들 다 나한테 들어오고. 어디 갔어? 아, 저기 있네. 나 먹어주고. 네, 나. 나 먹어주고. 야, 근데 상어는 원래 여러분들 상어 18m짜리 없습니까, 원래? 하긴 상어 좀 말이 안 되겠지. 상어가 18m면 와. 상어가 18m면 거의 공룡이겠죠? 네. 저건 뭐야? 아, 눈덩이구나. 우박도 있네요. 고래가 있고요. 자, 오징어 먹어줍니다. 오징어야 안녕. 저게 흰수염 고래인 것 같은데 쟤는? 아닌가? 저거 무슨 고래예요 여러분들? 고래 상어야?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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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여러분 저거 무슨 고래예요? 저거 무슨 고래예요? 저거 무슨 고래예요? 저거 무슨, 아, 저거 무슨 고래야? 쟤는 뭐지? 그냥 고래. 아, 그냥 고래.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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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샴푸웨일? 뭐야? Gigant squid. 오케이. 아, 엄청 대형 오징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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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뭐지? 뭐지? 아닌데, 야, 이거. 그냥 고래 맞냐? 이거 옆에 이름 있는 것 같은데? 그냥 고래가 아닌 것 같은데? 스팸 고래라고? 아, 밥 먹을 때 넣어 먹는 그 스팸이 얘네들이야? 아. 구라치지 마! 이씨! 내가 바본 줄 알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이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내가 바본 줄 알아! 밥 먹을 때 먹는 고래가 얘라니! 씨! 이름이 스팸 고래로 돼 있지만! 레알? 아, 향료고래라고 한다고요? 아, 향료고래. 향료고래 괜찮지. 향료고래 괜찮아. 얘는 막 떼거지에서 다니네. 다 내꺼, 다 내꺼, 다 내꺼. 슝! 아무도 없네? 라. 뭐야? 내가 밖으로 밀어버린 건가, 방금? 내가 밖으로 밀어버린 것 같은데? 흰수염 고래는 최대 32m 정도. 대단하구만. 역시 고래갑. 오케이. 또 뭐 있나? 위에는 뭐 딱히 있네! 어때? 저 비행기 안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겠지? 그렇지만 내 크기를 눌러줬으니까 상관없어. <laughs> 하하하하하하하하. 다시 자, 이거 먹어주고. 안 오나? 하나, 둘, 셋. 위로 가면! 없네. 와, 엄청 커졌어. 안 오나? 빨리 와. 왔다! Double kill! Double kill! 아니요, 여러분들, 얘는 돌고래가 아니라 백상아리입니다. 완벽한 백상아리지. 난 플랑크톤 시절 때부터, 플랑크톤 시절 때부터 모든 걸 먹으면서 자랐지. <laughs> 뭐야? 어! 야, 그 뭐야, 돌고래야! 야, 씨! 야, 반갑다, 임마! 야, 솔직히 너무 반가워. 내가 키웠던 애들이 나왔어, 얘들아! 야, 내가 키웠던 애들이야, 어떡해. 아! 야, 언제 꺼져, 이거? 야, 내가 키웠던 애들이 나왔어. 야, 저 비행기 먹어야 되는데, 빨리. 내가 먹어야 돼. 야, 야, 아, 아, 돌고래가 다 먹는다! 내가 먹었던 애들, 내가 키웠던 애들인데, 젠장! 짠! 오케이. 돌고래야, 금붕어야, 그러지 말자. 오케이. 자, 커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돌고래야, 금붕어야. 야, 얘가 이제 나를 먹고 크려고 하는 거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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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이거 무슨 항공모함도 필요가 없어요, 쟤네 앞에선. 쟤네 앞에서는 항공모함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냥 귀여운 돌멩이에요. 예. 그냥 귀여운 약간 그 거북선 느낌? 네. 약간 그냥 철판자 느낌이에요, 그냥. 제발, 제발, 제발. 항공모함이 철판자. 봐봐, 봐봐, 봐봐. 저 앞에 있는 거 내가 여기 있으면 여러분들 쟤네가 다 먹어요. 봐봐, 봐봐. 저거 미쳤어, 저거. 잠깐만. 아! 제발. 아, 먹지 마. 아, 먹지 마. 먹지 마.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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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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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자. 오케이. 일로와, 비행기.
비행기, 오케이, 먹었고. 아! 아! 와, 이거 크기 키우기 엄청 어려운데? 제가 다 먹어가지고 클만한 것들을. 아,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아, 물려고 또 그러네, 또 그러네, 또 그러네. 일로와, 비행기야! Airplane! 아! 아! 금붕어 이 자식! 내가 너 어제 키웠던 쥐야! 아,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 그러지 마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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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이거 먹고. 야, 드디어 125m까지 키웠습니다. 자, 이거 먹고. 126m. 와, 근데 이게 마지막 또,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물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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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지마. 물지마, 물지마. 와, 이게 제일 빡세다, 이거. 와. 이게 먹을 게 있어도 못 먹으니까 지금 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금붕어야, 미안해, 금붕어야, 미안해. 금붕어는 1m도 안 될 텐데, 우리 원래 제일 처음에 금붕어를 키웠었거든요, 이게. 아, 이게 스토리가 이게 그거네, 그냥. 그냥 이게 상어가, 와. 야야, 드디어 147m까지 됐다. 아, 진지보다 더! 이 자식 나에게 키스를! 이 자식이! 아, 진짜 저거 계속 먹으면서 해야 되는데? 오케이, 자, 먹어. 아! 아! 아, 미안해! 나 때문에 항공모함들이 다 전멸했어! 미안해! 미안해, 항공모함아! 모함아! 아! 미안해, 항공모함아! 나 때문에 죽었어, 쟤! 아, 씨. 점프! 오케이. 야, 나도 드디어 항공모함 먹어진다! 항공모함 먹어진다! 금붕어 이 새끼야! 야! 날 먹어! 내가 바다의 왕이다! 백상아리! 와, 야, 금붕어하고 다 먹었어. 어딨어? 나오냐? 안 나오지? 와, 먹었네? 야, 원래 했던 애들 다 먹었어, 그러면. 와. 와, 그러니까, 와. 와. 자, 301m, 307m. 자, 308m. 와, 319m. 와. 금붕어랑 돌고래 먹었다 뜨나, 이거? 야, 금붕어랑 돌고래 먹었다 뜨냐? 와, 먹었다 뜨네. 와, 대박이다. 야, 얘네 먹었다 떴어. 여기서 안 나오지? 아, 근데 금붕어랑 돌고래가 이거 마지막에 엔딩 때 붙는 거 아니에요, 진짜? 개쩔 것 같은데? 야, 마지막에 진짜 막 붙는 거 아니야? 개쩔 것 같은데, 그러면? 와. 자, 먹어줍니다. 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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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라. 자, 이거 다 먹어주고요. 아, 차라리 이게 훨씬 더 편해. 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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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라. 얘가 표범이죠. 아, 아닌데, 물개인가? 물개인가 바다 표범인가? Blue whale? Blue whale? 상어? 아니, 고래? 뭐지, 쟤는? 쟤는 바다 표범인가요?
와, 뭐지? 쩐다. 자, 12.1m. 쭉쭉 큰다. 쭉쭉 큰다. 아싸. 얼음덩어리도 먹고. 얼음덩어리 일로와. 얼음덩어리야. 나 니들 먹어야 돼. 얼음덩어리 나 먹을 수 있는 거 없나요? 없네. 아, 이거, 아, 바다사자예요? 아, 바다사자. 아, 웨일이 원래 고래라는 뜻인데, 이제 좀 영어로 붙이면 좀 막, 이제 뜻이 좀 바뀌는 거 많더라고. 아, 새우가 엄청 크다고 느꼈던 시절. 지금은 제가 이제 바다사자를 먹으면서 입안에 자동적으로 들어오고 있겠지? 야, 쭉쭉 먹는다, 쭉쭉 먹어. 아주 좋아. 그냥 흰고래? 뭔 소리야, 그건? 웨일이 고래. 그러니까 웨일이 그냥 고래지. 웨일이 그냥 고래고, 블루가 저게 그거 뭐 그냥 바다사자라는 뜻이 되는 것 같은데? 아닌가? 이거 언제쯤 더 큰 거 나오냐? 뭐 아래 뭐 없는데? 이거 언제쯤 큰 거 나오나요, 이거? 야, 큰 게 나와야 빨리 커! 자, 19m. 자, 19m. 완벽하구만. 19.3m. 오케이. 자, 19.3m, 19.6m. 겁나 커졌습니다. 오, 19.8m. 와, 다 내 거야! 아, 오늘 점심 맛있구만. 이빨에 낑긴다, 낑겨. 아, 이 자식들 평소에 좋은 거 먹고 자라네. 나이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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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자, 20.8m. 어린이! 랑! 저 상어 한 마리 잡으면 아프리카 애들이 얼마나 살 수 있을까? 야, 뭘 또 그러냐? 얘 잡으면, 야, 근데 21m면은 가늠이 안 되네. 그 운동장보다 더 큰 거 아닌가? 야, 21m면 아프리카가 아니라 학교 운동장만 하지 않나? 더 크지. 1m, 100m 달리기니까. 운동장 4분의 1? 아닌가? 그 정도까지는 안 되네, 아직. 엄청 작네. 에이, 엄청 클 줄 알았더니 운동장이랑 비교하면 뭐야, 이건? Continue? 뭐죠, 이건? 지금 나갖고 장난치는겨? 지금 바다의 왕자라 불리는 지금 백상아리님한테 지금 그러는겨? 아, 이 자식이 내가 얼마나 이거 넘기 잘하는데. 어때? 멋있지? 아씨, 멋있지? 아씨, 기다려봐. 빨리, 아, 진짜. 지금 내 백상아리님을 무시, 아씨, 백상아리님을 무시하는겨? 완벽하지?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잘했죠, 저. <laughs> 시킨 대로 해야죠, 정어리. 왜 정어리 맛있다. <laughs> 정어리 맛있다. 시키는 대로 할게요. <laughs> 완벽하고.
살기 위한 어떤 생계수단이었다. 어쩔 수 없다. 로딩. 뭐야? 다시 또 정어리야? I'm shark. I'm shark. 야, 이거 먹고 언제 커져? 아, 저기 새들도 있구나. 오케이. 자, 정어리 먹으면서 새들도 곧 먹을 준비 해야 되겠네. 정어리 먹고 좀 커지면 나왔어! 새들 먹을 수 있다! 새들아! 새들아! 너희들이 내 크기를 완전 키워주는구나! 아, 맛있다! 아, 맛있다! 아, 맛있다! 오케이. 자, 정어리들 싹 한 번에 먹어주고. 자, 정어리들 한번 싹 먹어주고요. 자, 새 한번 먹어주고요. 자, 새. 뭐지? 푸핀? 푸핀? 여러분들, 쟤는 이름이 뭐예요? 전 무슨 새지? 푸핀? 뭐 포핀 쿠키 재료인가? 뭐죠? 푸핀? 뭐지? 푸핀? 푸핀? 저게 뭘까? 야, 펭귄들 안녕? 너희들도 내 먹이구나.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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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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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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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퍼핀! 저게 여러분들 새가 원래 이름이 뭐죠, 그러면? 원래 뜻이 뭐지? 퍼핀? 아, 그만 낑낑대! 그만 낑낑대, 니들 내 먹이란 말이야. 일로와, 일로와. 아! 아! 바다사자님 잘못했어요! 아! 바다사자님 제 펭귄들인데요, 바다사자님? 아니, 그래도 그것 좀, 바다사자님, 제 펭귄들인데? 바다사자님, 이거 제 펭귄인데? 바다사자님? 이런, 씨. 바다사자님? 아, 그냥 퍼핀이에요? 아, 그냥 이름이 퍼핀이야? 아, 그래? 별로 재미없네. 야, 이름 뭐 그런 거 많던데, 막 펭귄 방해하는 뭐 새 이름 뭐, 무슨 막 희한한 거 엄청 많았는데. 아, 그러네. 바다 코끼리구나. 그러네. 너 뿔이 두 개지? 응. 기다려. 야, 형 곧 크고 있다. 바다 코끼리 형. 바다 코끼리 형 긴장해. 형이 대장이 아니야. 코끼리 형 긴장해 진짜. 바다 코끼리 형! 긴장 안 했지 내가. 긴장 안 했지. 너 뭐야? 너 뭐야? 이 바다사자 바다포명 아주 따로 따로 노는구만. 니들이 펭귄 다 먹어치웠지? <clears throat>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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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clears throat> 개꿀맛이다. 와. <laughs> 8m입니다. 8m. 야, 10m. 야, 지금 9m면 야, 어마어마하게 큰 거야, 이거 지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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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다 나한테 먹혀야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코끼리하고 사자 일로와. 코끼리 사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유, 맛있다. 아유, 맛있다. 뭐야? 뭐지? 야, 저 고래도 먹어지는데? 야, 저게 흰수염 고래 아닌가? 너도 저게 흰수염 고래 아니에요? 야, 저게 흰수염 고래네. 흰수염 고래도 먹어. 블루 웨일? 야, 쟤가 흰수염 고래다. 와! 28m 한 번에 이렇게 막 쭉 올라갑니다. 자, 28m. 와, 28m의 위험. 흰수염 고래 따위 다 먹어버려요. 와, 완벽합니다. 완벽해요. 42m!
야, 언제 42m 됐냐? 와! 야, 언제 42m 된 거야? 와! 엄청 커졌어. 와! 92m! 와! 야, 얼음덩어리가 꿀이었어! 오케이! 다 먹어버려! 140! 와! 168! 아, 예? 아니, 왜 꼭, 씨, 아. 왜 꼭 먹어도 그렇게 되냐? 아, 진짜. 자, 172. 자, 180! 아싸! 그렇지! 195m. Nice! 자, 한 번 더. 나이스! 한 번 더. 나이스! 완벽하구만. 깔끔하게 먹었어. Hungry란 퀘스트를 달성했네요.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구독하기도 한 번씩. 뭐야? 아, 뭐야? 고래 안 먹어지는데? 뭐야? 아, 이런 거 비행기 먹어야 되는구만. 이번에는 공짜로 주지 않... 아씨, 젠장. 오케이, 자, 이거 먹고. 이거 내려갈 때 많이 먹으면서 가야 돼요. 아, 더럽게 어려워. 저걸 어떻게 먹어? 아, 씨. 천천히 가야 되나? 이거 어떻게 천천히 가지? 저 천천히 어떻게 가지? 아, 저렇게 가야 되네. 오케이. 야, 천천히 가는 법 터득했어. 짜! 오케이, 그렇지. 천천히 가는 법 터득했다. 짜! 오케이, 먹었고. 얌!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laughs> 금강산도 식후경이지. <laughs> 헬리콥터! Come on! 자, 이제 시작이네요. 자, 다 먹어치워, 다 먹어치워. 그렇지! 30m! 뭐, 벌써 끝나? 뭐야? 야, 이제 이 까심했는데. 자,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아, 우리 주례님께서 100개! 신기하네! 감사합니다. 우리 100개 정말 감사합니다. 100개 정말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라운드. 뭐야? 뭐지, 이거? 당황스럽다. 너 정말 나를 당황시키는구나. 처음부터 다시 하란 거니? 친구야. 처음부터 다시 먹어야 된다는 거니? 언제까지 먹어야 되니? 야, 나보다 작은 게 있긴 하냐? 나보다 작은 게 있긴 하네. 야, 이거 설마 꿈? 설마 꿈? 설마? 에이, 설마 꿈이겠어. 에이. 내가 봤을 때 꿈일 리는 없을 거야. 아, 플랑크톤이다. 야, 저거 진짜 어릴 때 진짜 무서워했는데, 저거. 야, 여러분들, 제가 어릴 때가 아니라 이 상어 어릴 때입니다. 아, 지금도 어릴 때구나. 안녕, 플랑크톤. 이거 내 먹이란데. 이거 내 먹인데 건들지 말아줄래, 플랑크톤아? 어? 이 자식이 맨날, 어? 게살 먹거나 훔치는 말이 도둑놈의 자식. 게살 먹거나 훔쳐, 임마. 아, 때리지마, 때리지마! 때리지마, 때리지마! 아, 근데 나 먹어야 되는데? 나 양보 좀 해주면 안 돼, 플랑크톤아? 뭐, 응? 음미했어, 지금 내 먹이 가지고? 자식이 죽고 싶어, 진짜? 이 자식이 말이야, 위아래가 없어졌구만. 너 기다려. 너 기다려. 네가 정말 맛있게 생겼다는 걸 내가 깨닫게 해줄게. 기다려. 자, 일로와. 맛있게 먹고, 맛있게 먹고. 엄청 커져야지! 맛있게 먹고, 엄청 커져야지! 플랑크톤 없어졌는데? 야, 너 플랑크톤 없어졌는데요? 야, 뭐야, 플랑크톤 없어졌는데?
뭐야, 있네. 플랑크톤아! 먹었다! 플랑크톤아, 일로와! 플랑크톤! 플랑크톤, this is yummy! 와, 야, 플랑크톤 겁나 많네. 플랑크톤 안녕? 넌 영원한 내 먹이야, 이제. <coughs> 영원한 내 먹이란다. 와, 삼엽충 또 나왔어! 와, 삼엽충 또 있네. 아, 삼엽충 그만 나왔으면 좋겠다. 아싸, 내 거지롱. 바보야, 먹고 싶냐, 먹고 싶냐. 너한테 밥 하나 안 줄 건데. 삼엽충 빡빡아, 먹고 싶니, 먹고 싶니. 밥 안 줄 건데. 배고프지, 내가 먹을 건데. <laughs> 먹을 거지. <laughs> 먹을 거지. 나 먹으려고. 나 니한테 먹을 거 안 줄 건데. 배고프지, 이것도 내 건데, 이것도 내 건데. <laughs> 니들 바보지. <laughs> 바퀴벌레 조상님, 메롱메롱 메롱메롱. 니한테 먹을 거 안 줄 건데. 먹을 거 안 줄 건데. 먹고 싶냐, 내 건데. 메롱메롱. 안 줄 건데, 안 줄 건데, 안 줄 건데, 안 줄 건데. 삼엽충 빡빡아 죽일 수 있겠냐. 못생긴 빡빡아, 빡빡이 빡빡이, 삼엽충 빡빡이, 삼엽충 빡빡이. 요거 요거 먹고 싶냐, 먹고 싶냐, 먹고 싶냐, 먹고 싶냐, 먹고 싶냐. 안 줄 건데, 안 줄 건데, 안 줄 건데. 죄송합니다. 안 줄 건데. 이것도 다 내 거, 이것도 내 거, 이것도 내 거, 이것도 내 거. 니들한테 줄 거 없다. 오케이, 완벽했어. <laughs> 완벽했어. <laughs> 삼엽충 빡치지, 빡치지. 아싸, 삼엽충 먹을 수 있다.